여러분, 지난번 테니스 선수 모자를 아이로부터 뺏어간 요 나쁜 아저씨 사건 기억나시죠? 이번엔 야구공입니다. 지난 구월 오일 필라델피아 필리스 대 마이애미 마린스의 경기 중 필리스의 해리슨 베이더가 홈런을 쳤는데 쭉 뻗죠. 이 홈런볼에 사람들이 달려들고 한 남성 팬이 잡아서 아들에게 주곤 뒤에서 꼭 안아주는데 웬 흰머리 여성 팬이 다가와서 따지죠. 그건 내 공이야! 아니요, 이건 제 아들 공이에요. 네가 내 손에 있던 걸 뺏었어! 좋아요, 갖고 가버려요. 라면서 공을 넘깁니다. 근데 이게 고스란히 중계가 됐고 필리스 구단 직원이 즉시 소년에게 기프트 백을 주면서 사과했습니다.
So we brought you a cool little goodie bag. It's for you. I'm so sorry. You okay?
사람들이 환호하죠. 아이, 귀엽다. 뿐만 아니라 홈런을 친 베이더가 사인 배트까지 선물해줬습니다. 소년의 상실감을 파악한 구단과 선수가 재빠르게 대응하면서 좋은 반응을 얻게 된 해피엔딩. 여러분께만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의 말 못할 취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일본 전국 이자카야 노포 탐방이죠. 최고의 이자카야 탐방가인 오오타 카즈히코 선생님의 책을 보면서 일본 전국의 오래된 노포를 탐방하곤 합니다. 그때마다 시작의 첫 잔은 늘 산토리 하이볼. 선생님의 명저 혼자 마시는 교토 속 하이볼 한 잔을 마시고 나서 움직이고 싶었다 라는 마치 여정의 시작 같은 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시죠? 하이볼의 원조는 바로 산토리 가쿠빈 위스키. 자, 일 마치고 맥이 탁 풀린 그 순간 제가 집에서 즐기는 초심플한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레몬 속 얼음 착, 거기에 산토리 가쿠빈 위스키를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은 탄산수를 채운 뒤 바스푼으로 툭. 탄산수가 제일 깔끔하지만요, 달달한 걸 좋아하시면 토닉워터나 진저에일을 넣어도 좋습니다. 완전 취향껏 가는 거죠. 그리고 이번 추석에는 특별히 산토리 위스키와 전용 하이볼 잔이 함께 들어있는 선물 세트가 출시됐습니다. 이자카야에서 흔히 보던 그 전용 잔 역시 사실은 가쿠빈의 각진 모양을 형상화한 겁니다. 산토리 선물 세트는 가까운 편의점이나 대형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지금이 아니면 구할 수 없는 레어템이라는 사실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명절 음식은 물론 배달 음식과도 환상적으로 어울리는 조합, 가족과의 모임, 친구들과의 홈파티, 캠핑 같은 여행까지 올가을 산토리 하이볼 한 잔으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시죠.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산토리 하이볼 전용잔 이벤트를 이번에도 진행합니다. 자세한 건 고정 댓글과 설명란을 봐주시고요. 시원하고 깔끔한 첫 잔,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 정말 굉장한 일이 있었죠. 블랙핑크의 로제가 아파트로 브이엠에이의 메인 부문 중 하나인 Song of the Year 연간 최우수 악곡상을 획득했습니다.
Rosé and Bruno Mars, A P T.
Oh my gosh, I can't believe this. Um, <laughs> okay, first of all, Bruno, I know what you're watching. <laughs> Bruno, oh my God. First of all, thank you so much, Bruno. I'll say everything. Thank you so much for believing in me and helping me build this um, world together. I'm really, really forever grateful for you and our friendship and everything.
그래미가 권위와 완성도, 평판을 보증하는 음악계의 아카데미상이라면 브이엠에이는 천구백팔십사 년 엠티비가 뮤직비디오 문화를 중심으로 만든 대중적인 음악 트렌드의 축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막강한 화제성은 역시 이 브이엠에이입니다. 놀라운 건 이 시상식에서 케이팝 아티스트가 메인급상을 수상한 게 처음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베스트 케이팝이라는 케이팝 아티스트 전용상이 정기적으로 주어지긴 했었고 영상 연출 등 서브 부문은 노미네이트가 되거나 수상한 적이 있지만 어디까지나 메인 부문은 아니었다는 거. 올해의 노래상은 올해의 비디오, 올해의 아티스트와 더불어 메인급 삼 대장 중 하나로 음악사적 위상을 증명함과 동시에 아티스트 커리어의 결정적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영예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올해의 비디오는 아리아나 그란데, 올해의 아티스트는 레이디 가가였습니다. 참, 블랙핑크가 베스트 그룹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이 상은 영향력과 팬덤 파워의 지표입니다. 암튼 로제로 다시 돌아가서
I feared that somewhere along the, the way of this journey of pursuing my dreams, I might hit a wall and possibly di- disappoint my sixteen-year-old self that wished someday she too could be herself and equally pursue her dreams just as well as anyone else I saw on television. Mom and Dad, I love you so much. <laughs> My forever mentor, Teddy. 오빠, 저 상 탔어요. Blackpink members, Jisoo, Jennie, and Lisa. <laughs> 멤버들 저 상 탔어요. 늘 고맙고 너무 사랑하고요.
축하드리고요. 그 밖에도 제가 시상식을 보면서 느낀 게 있다면요. 여성 팝 아티스트들이 강세를 보였다는 거. 사브리나도 세 개의 문맨 트로피를 받으며 영예의 주인공이 되었고요. 머라이어 캐리 같은 오래된 세대 아이콘들도 legacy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베스트 컨트리와 Best Pop Artist 부문이 팬투표 기반으로 신설되었고 씨비에스 생중계로 메이저 지상파 첫 진출이 되기도 했는데 이건 대중의 참여와 접촉점을 늘린 시도죠. 반면 테일러 스위프트, 비욘세 등 톱 아티스트들이 노미네이트는 되었지만 시상식 현장엔 참석하지 않은 것도 화제였고 가장 시각적으로 화려했던 건 역시 사브리나 카펜터의 무대였네요. 끝으로 머라이어 캐리의 공연 뒤 멘트가 심금을 울렸습니다.
After all this time, I've learned that music evolves, but the fun, that is eternal.
아이고, 헨리 카빌이 부상을 입었다네요. 영화판 주간기묘케 coming soon 요호에서 알려드린 영화 하이랜더 리메이크를 위해 트레이닝을 하다가 부상을 입었고 정확한 부상 정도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생각보다 심한지 아예 영화 촬영 시작을 내년으로 연기했습니다. 헨리 카빌의 영화들은 하이랜더뿐만 아니라 볼트론 실사판 인 더 그레이 등 모두 영향을 받을 예정이네요.
인지도가 여전히 강하고 많은 이들이 좋아하는 헨리지만 경력이 한동안 끊겨서 관심이 저하될 거다. 더 이상은 업계 최상위에서 선택되는 A-list 배우가 아니다. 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가 아가일을 비롯한 영화들의 흥행 실패, 둘째는 지큐 인터뷰 발언. 규칙이 정해져 있으면 그런 걸 하기가 정말 어렵다. 왜냐면 내가 저 여자한테 다가가 말을 걸면 강범으로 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그냥 됐다. 전 여친한테 전화나 하자. 잘 되지도 않던 관계로 돌아가는 게 차라리 낫다라는 거다. 왜냐면 대중의 관심을 받는 사람으로서 누군가에게 추파를 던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으니까. 그건 지옥불에 몸을 던지는 거다. 네, 이 발언 때문에 결국 헨리는 사과를 했고요. 셋째, 역시 더선즈 인터뷰였는데요. 본인이 서른세 살 때 열아홉 살 대학생 타라킹과 사귀었다고 인정하며 비난을 받은 바 있습니다. 넷째, 위쳐 하차 루머. 창작적 방향성이 다르다는 이유로 위쳐에서 하차한 헨리. 그러나 내부자 증언에 따르면 헨리가 촬영장에서 여성 제작진을 무시하고 불화가 있었다는데 일부는 제작진이 원작을 무시해서 생긴 갈등이다. 또 일부는 여성들과의 불화가 단순 갈등이 아닌 아예 헨리의 성격 문제일 수 있다. 이렇게 팬덤 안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망토를 벗고 영 힘을 못 쓰는 헨리 카빌. 회복 후 확실히 자기 능력을 증명해야겠습니다. 지난 구월 오일 밤 테일러 스위프트의 남자 트래비스 켈시가 경기 도중 상대팀 선수에게 맞는 사건이 있었죠. 그러나 트래비스는
Scherff finds a wide open Kelce. Travis Kelce, touchdown!
한방 제대로 먹이나 했는데 결국 치프스가 차저스에게 이십일 대 이십칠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날 테일러는 경기장에 없었는데요. 테일러는 치프스 홈 경기에만 등장합니다. 해리 스타일스와 조이 크래비츠 로마에 또 갔어요. 시내를 산책하면서 손을 잡는가 하면 엉덩이를 서로 다정하게 꽉 움켜쥐고 있었네요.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의 관계가 친구지만 자는 사이라는데요. 그렇습니다. 뭐 전적으로 사귀는 관계까지는 아닌 그런 묘한 뭔가가 있나 봐요. 그래도 얼마 전 해리가 뉴욕에서 조이의 아빠인 레니 크래비츠를 만나기도 했다니 진지한 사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때 잘 나갔던 자기 이름을 딱 건 토크쇼 엘런쇼의 진행자였던 엘런 드제너리스. 여러 갑질 의혹이 불거지며 쇼가 종방된 이후 스탠드업 코미디 투어와 넷플릭스 프로그램이 나왔었고요. 작년 십일월 트럼프 당선 직후 미국을 떠나 영국 시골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에 발생한 교통사고 때문에 소송을 당했습니다. 교차로에서 어떤 차 옆을 쿵 들이받아 부상을 입은 상대가 명백한 신호 위반이었다며 손해배상을 청구했던 사실이 이제 알려진 건데요.
문제는 복귀각이 깨졌다는 거죠. 과거의 직장 내 인종차별, 스태프들 가스라이팅, 직원이 병가 내거나 가족 장례식 때도 불이익을 받거나 잘렸고 이걸 또 비밀 유지 계약을 했었죠. 엘렌의 캐치프레이즈는 Be kind. 쇼에서는 시종일관 그런 모습이었으나 실제로는 거의 악마였다며 이미지가 박살난 후 한동안 영국에서 전원생활 공개하면서 어떻게든 회복 중이었거든요. 근데 이 양반 이거 신고도 무시하고 남의 차를 들이받았네 까지 추가됐네요. 영국 생활 길어지겠습니다. 헐리우드 구설수 레전드 최강 빌런 찰리 쉰이 돌아왔습니다. 무려 회고록 한 권과 넷플릭스 다큐를 들고 말이죠.
I lit the fuse, you know, and my life turns into everything it's it, it wasn't supposed to be.
어, 다큐도 보고 회고록도 읽고 있는데 매우 재밌습니다. 찰리의 구설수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일. 천구백구십 년 배우 켈리 프레스턴과 사귀던 당시 찰리의 청바지 뒷주머니에 있던 리볼버가 떨어지면서 총기가 발사됐고 켈리가 총에 맞았었고요. 이. 유명인사 전용 서비스업자 하이디 프레이시스의 고객 명단에서 찰리의 이름이 발견되었는데 일 년에 오만 달러가 넘는 금액을 지불했었다죠. 삼. 구십육 년 이십사 세 여친이 찰리에게 맞았다며 경찰에 신고, 입술을 일곱 번을 꿰맸고 찰리는 폭행 혐의로 체포된 지 두 시간 만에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습니다. 찰리는 폭행이 아니라고 주장했는데요. 당시 찰리 집에 있던 지인은 말다툼 중에 여친이 박치기를 시도했고 찰리와 뒤엉켜 몸싸움을 벌이다 다친 것이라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사. 구십팔 년 찰리가 과다 복용으로 경련을 일으키며 병원에 입원해서 당시 뇌졸중이나 사망설이 돌기도 했었죠. 이후 재활원에 입소했으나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오. 당시 헐리우드에서 영뷰티로 떡상하던 배우 데니스 리처드와 결혼해서 육 년 만에 이혼했고 데니스는 찰리가 양육비를 안 준다며 소송을 걸면서 진흙탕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훗날 데니스는 찰리와의 결혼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밝혔죠. 육. 이천구 년엔 아내 브룩 밀러와의 결혼 생활 중에 가정폭력 사건으로 체포되어 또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고요. 칠. 이천십 년에 다시 재활원에 들어가면서 찍던 시트콤 촬영이 중단됩니다. 당시 제작사 워너는 지지를 표명했지만 이천십일 년에 찰리가 워너 측의 부당 해고와 계약 위반을 이유로 일억 불짜리 소송을 걸었는데요. 판결까지 가기 전에 이천오백만 달러를 받고 합의합니다. 팔. 이천십사 년 치과 기공사인 한 여성이 찰리를 상대로 성적 접촉과 물리적 폭행을 당했다며 고소를 했으나 상대 여성의 증거 부족 및 신빙성 문제로 소송이 철회됩니다. 구. 이천십오 년 찰리가 엠비씨 투데이 쇼에서 자신이 에이치아이브이 양성임을 공표하죠.
I'm here to, to admit that I am, in fact, uh, H I V positive.
You had a prostitute come over to your house who, after an encounter, went into your bathroom And with a cell phone, took an image of your antiretroviral medication.
That's correct, yeah.
And then threatened to sell that image to the tabloids.
Yes, absolutely, yeah.
And why? Why would you make the same mistake over and over again?
Because I was so depressed um, by the condition that I was in that I wasn't, uh, I was doing a lot of, I was, I was drinking way too much, I, and I was making really bad decisions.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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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part I own, a hundred percent.
Have, have you knowingly, or even perhaps unknowingly, transmitted the H I V virus to someone else since your diagnosis?
Impossible.
이 일이 논란이 된 건 찰리가 약 사 년간 이 사실을 비밀에 붙였는데 많은 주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밝히겠다며 그를 협박했고 입막음을 위해 찰리가 쓴 돈만 약 천만 달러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찰리는 이 인터뷰에 자신을 해방하기 위해 나왔다고 밝혔죠. 하지만 광고와 작품 기회가 날아갔고 전 파트너들은 법적 소송을 걸어 찰리가 막대한 합의금을 쓰면서 경제적 타격이 컸습니다. 이번에도 그냥 빈손으로 온 게 아니었습니다. 오랜만에 인터뷰에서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Do you think you were you were, you were
Um, I, I mean, I, sure, pro- pro- probably, yeah. Um,
and, and wanting to try, as you, you framed it, quote, other side of the menu, which for some people out there, they may, what's the other side of the menu? That's sleeping with men. And you, but you said you're being honest about it now. Why did you keep it secret for so long?
because I've written a story all these years about, oh, geez, if I ever reveal that, then this, this has to be how I'd be dealt with, how, how I'd be treated, how they'd feel.
네, 피플지에 따르면 찰리는 약에 빠지면서 남자들과의 관계를 시작했고 상당한 해방감을 느꼈다는데요. 이젠 모든 걸 털어놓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약을 끊고 팔 년간 금주 중이며 관계도 쉬고 있다는 찰리 쉰. 이번 순서를 그의 한마디로 마무리합니다. 대체로 재밌었고 삶은 계속되죠. 마지막은 단신으로 장식합니다. 채닝 테이텀이 새 영화에서 도망자를 연기하기 위해 삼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제작진이 특히 걱정하고 있다는데요. 채닝은 몸만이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꼈다며 이젠 체중 증가나 감소를 해야 하는 역할은 안 맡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올랜도 블룸이 케이티 페리에 대한 심경을 밝혔습니다.
How are you doing?
I'm great, man. I'm so grateful. We have the most beautiful daughter. We're, we're, we're like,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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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when you leave everything on the field like I did in this movie, I feel grateful for all of it.
Yeah.
And we're great. We're gonna be great. It's nothing but love.
네, 나쁘게 헤어진 건 아닌 것으로.
To survive, we must stop playing!
Stop playing.
요즘 영화 촬영으로 바쁜 톰 홀랜드가 언제 또 이런 걸 찍었대요. 레고 광고에 출연했는데 글쎄.
이 초반부에 나오는 헤어스타일에 팬들이 열광하고 있다네요. 평소보다 훨씬 나아 보인다고 말이죠. 전 머리 따은 예술가 쪽이 좋아 보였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드라마인데요. 아파트 이웃들이 수상의 식구들과 함께 토크쇼에 나온 셀레나 고메즈가 베니 블랑코와의 결혼을 앞둔 심경을 밝혔습니다. 한번 보시죠.
Selena, you're getting married soon.
Yeah.
Uh, are you having fun? Are you having fun planning?
It's um, it's wonderful. I'm very, I'm very lucky. It's going well. I'm, I'm so <laughs> excited.
Yeah. I was gonna say, are they invited to the wedding?
Of course they are. Marty's the ring bearer.
Oh my gosh, that's perfect.
Here, here's your ring, Selena. Take it.
No, I think it's, it's, it's we are all so excited because we love this lady and we love her fiance, Bad Bunny. So, what?
Eddie Blanco.
Oh.
Are those, that's two different people?
Yeah, no, completely.
Yeah, yeah.
It, kind of the same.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어제 공개된 일 연계 특집 기묘케 나가노메이와 사카구치 켄타로 영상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 전용잔 이벤트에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I knew you knew what I thought. Did you leave or not? You said that you meant to, but you forgot, and I never saw it coming. Should've been so easy, but I feel incomplete thinking about you. Yeah. And I would just let you be, but I consistent.